권조는 재밌는 거 내가 하나 보여줄게. 자꾸 새끼들이 조누 목소리랑 모델링의 괴리감이 심각하다. 존나 잘생긴 미소년 캐릭터 세워놓고 목소리가 족같다 이러는 거야. 여러분, 조누도 원래 이런 존나 잘생긴 게이 새끼 같은 모델링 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고 싶지 않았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그냥 인기순위 1위 아무거나 산 거다. 나는 존나 아재스러운 거 하려고 했는데 최소한 방송 보는 사람들이 불쾌감이 느껴지지 않을 만한 멀쩡한 걸 해야 될 거 아니야. 판때기 치우면 허전하잖아. 윙크도 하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뭐 다른 모델링 없나 싶어가지고 찾아봤는데 모델링 하나 찾았거든. 아니, 발견을 했는데 이게 굉장하더라고. 이게 진짜 놀라운 모델링이 하나 있더라니까. 미소녀 오지상이라는 건데 범이육이 사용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모델링이라고 해요. 더 놀라운 거 뭐냐면 이거 봐봐. 아니 미쳤다니까 이거. 가슴이 엄청 크잖아. 니도 이거 보일까 모르겠는데 가슴 흔들리죠? 봐. 자세히 봐. 보이냐? 핏줄 보여? 와, 야, 버추버 모델링. 야, 퀄리티 미친 거 아니냐? 핏줄 봐. 나 이거 놀래가지고 이거는 꼭 니들한테 보여줘야겠다 싶어가지고 핏줄을 표현을 했다니까, 모델링에다가. 야, 세상 미쳐 돌아간다. 야, 핏줄을 표현했다고? 이거는 진짜 가슴이에요. 가짜 가슴 아니다. 실리콘 가슴 아니라 진짜입니다. 핏줄이 이렇게 나오면. 근데 가슴이 과하긴 하죠. 이런 걸 포규라고 하죠. 포규. 거유도 아니고 포규. 그리고 여기를 흔한 용어로 자지 케이스라고 하죠. 여기 이제 넣어두는 겁니다. 파이즈리 구멍이라고 하고, 여자는 기본적으로 자지 케이스를 2개, 많게는 3개까지. 아, 4개도 있죠. 자지 활주로라고? <laughs> 하하, 씨발 미친 새끼. 야, 이거 팬티가 보이나? 팬티가 안 보이네. 이게 흔들림이 있어야 되는데. 아이씨. 아, 안 흔들리네. 팬티가. 치마가 안 흔들리네. 아이씨. 야, 굉장히 이뻐요. 어쨌든 핏줄에 너무 놀랐다 내가. 근데 이 누나가 안에 뭐 달려있다고 하니까. 근데 그게 무슨 상관이겠어. 그림인데 모델링인데. 바꾸긴 뭘 바꿔. 안 바꿔요. 저는 범위우 안 합니다. 꼴리길래 봤지. 후타나리 미소녀라니까 이게. <laughs> 후타나리 미소녀. 자기가 사용하는 모델링이라고 해요. 판매하는 게 아닙니다. 보니까 후타나리 망가를 그리는 작가네. 일러레 주요 활동 장르. <laughs> 이 새끼도 참 웃긴 놈이네.
주요 활동 장르 미소녀, 성인용, 후타나리, 수위? 수위가 뭐야? 짐승을 말하는 건가? 아, 이제 동물귀, 촉수, 백합, 인간 외 케모노, 이종간 연애 등. 취향이 확실한 친구죠. 보면 딱 보이죠? 후타나리가 뭔지. 불룩하죠? 요런 거 그리는 사람이었다. 하야나라는 야나라는 이름의 일러레 작가라고 합니다.